인생은 축복 그 자체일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든 아니든 우리는 삶의 과정 속에서 부단히 우리 자신을 향상시켜 나아가야 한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인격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영적 지혜를 터득하게 된다. 기쁨을 통해서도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때로는 슬픔을 통해서도 보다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특별한 방법을 배우게 된다. 우리들 모두는 삶의 어떤 시기에서든 온전한 인간으로 성숙할 수 있는 많은 기회들과 맞부딪힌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는 놀라운 삶의 지혜들이 숨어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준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그 속에서 지혜를 터득하는 것은 아니다. 삶은 우리에게 어린 시절 학교에서 수없이 들었던 말을 들려준다. 깨어 있어라. 주의를 기울여라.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거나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기대나 지나간 과거 경험이나 이름표나 가면들에 의해 쓸데없는 방해를 받지 않아야 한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쉽게 인생에 대해 결론을 내리거나 판단하지 않고 언제나 놀랄 준비를 하면서 열려있음을 의미한다. 삶에 대해 단정이나 판단을 내리지 않고 삶 자체를 껴안을 용기를 지닌 사람들은 문득 삶에 대한 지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는 단순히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하다. 때로는 삶은 우리에게 고통을 요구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삶이 어떤 과정을 지날지라도 뒤돌아보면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성숙해졌음을 알게 된다. 모든 사람들 안에는 성숙을 위한 씨앗이 뿌려져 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씨앗이 잘 자라도록 물을 주고 가꾸는 것이다. 얼마 전 티베트 불교 신자인 친구네 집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했다. 우리는 그 친구의 스승인 게렉 림포크라는 스님에게서 설법을 들었다. 그는 신비스러운 기쁨이 전신에 넘쳐 흐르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다. 그의 기쁨은 전염성을 지녔는지 우리 모두는 알 수 없는 기쁨에 젖어들었다. 설법의 주제는 부처 안에서 은신처를 구하기였다. 불교 신자가 아닌 나에게는 처음 듣는 말들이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두 알아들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부처 안에서 은신처를 구한다는 말은 밖에서 부처를 찾는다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각자 자신의 마음 안에서 부처를 만난다는 뜻이라고 했다. 우리 모두에게는 부처의 씨앗이 들어있다고도 했다. 말하자면 우리 모두가 부처가 될 가능성과 능력이 있다는 것이다. 림포크 스님은 우리에게 깊이 숙고해보라고 하면서 잠시 설법을 멈추었다. 그가 말하는 의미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기쁨은 집단에 떨어진 불씨처럼 우리 모두의 가슴을 기쁨으로 타오르게 했다. 그가 말하는 은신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나 자신과 모든 사람들 안에 내재할 것이라는 말에 공감이 갔다.
나는 그때까지 내 안에서 은신처를 구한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무엇으로부터의 은신처인가? 나는 몹시 의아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고통으로부터의 은신처가 아니었을까 생각한다. 부처의 씨앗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지닌 지혜를 발견하는 능력이리라. 지혜는 우리가 얻어야 하는 어떤 것이 아니다. 지혜란 우리 자신이 점차적으로 그렇게 되어야 하는 어떤 것이다. 우리의 기본적인 인간성 안에 있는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변화와 관련이 있다. 말하자면 연민의 마음을 지니는 것, 즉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고 나누는 능력을 키워가는 것이다. 삶은 그 자체로 우리 안에 있는 부처의 씨앗에 물을 준다. 지혜를 키워나갈 능력은 우리 삶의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성장한다. 부처의 씨앗이 모든 사람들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사, 람이나 사물을 대하는 우리의 시선이 달라진다. 우리 각자는 겉으로 드러난 것보다 훨씬 큰 존재다. 도토리라는 열매 하나만 해 도 우리가 보고 만지는 빛깔과 무게와 단단함과 크기만으로는 절대 도토리가 지닌 무한한 비밀을 알 수 없다. 그 비밀은 측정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아니다. 그것이 무르익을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만 한다. 때가 되면 자연히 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다. 단단한 도토리 한 알이 흙에 심겨 상수리나무가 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한 알의 도토리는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이다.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 도토리는 상수리나무로 자란다는 그 가능성에 의해 도토리로서의 존재 가치를 지닌다. 상수리나무가 될 수 있는 비밀스러운 힘이 없다면 도토리는 다만 작고 볼품없는 죽은 알갱이에 불과할 것이다. 우리의 본질은 우리 안에 심긴 부처의 씨앗, 즉 지혜를 성장시키고 지혜로 나아갈 가능성으로 인해 존재 가치를 가진다. 우리 중 누구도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전부인 것은 아니다. 도토리 씨앗은 땅에 심겨 그 자신의 본질을 펼쳐나가기를 갈망한다. 상수리나무가 되기 위해 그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이용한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는 보다 완전한 인간성과 지혜로 나아가려는 바람이 있다. 그것은 개개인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 어떤 사람에게서는 현저하게 드러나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서는 깊숙이 감추어져 있다. 어떤 사람에게서는 삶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서는 삶의 주변에 놓여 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점이다. 모두가 인간 성숙을 향해 나아간다. 우리 개개인은 자신의 영혼을 드러내는 과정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성찰하게 된다. 영혼의 완성을 향한 과정은 우리를 관념이나 허상에서 자유롭게 하고 참 지혜로 나아가게 하는 투쟁의 길이다. 우리 모두는 지혜로 나아가고 더욱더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노정에 있다. 이것은 그냥 얻어지는 것도 아니지만 무조건 앞으로 나아간다고 해서 다다르게 되는 것도 아니다.
때로는 비틀거리고 때로는 어둠 속을 헤매면서 우리는 삶에서 주어진 모든 상황과 여건들 안에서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된다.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견뎌야 하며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을 지녀야 하며 주의를 집중해야만 한다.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되돌아온 사람들은 우리 모두가 지혜를 향해 나아가며 더 잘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중이라고 말한다. 우리들 각자가 부여받은 고유함으로 영적 성장을 이룰 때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축복의 존재가 되는 것이다. 하루하루의 삶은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귀중한 선물이자 축복입니다. 바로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그리던 내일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는 우리가 살아있고 건강하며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일들에 익숙해져서 이를 당연하게 여길 수 있지만 이러한 일들이 기적적인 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삶은 우리에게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의 사랑은 우리에게 큰 행복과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고 지지받으며 삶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삶은 우리에게 성취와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장과 발전은 삶의 만족감과 성취감을 높여주며 우리에게 자신감과 자긍심을 심어줍니다. 삶은 우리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경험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경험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관심사와 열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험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깨닫고 삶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우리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삶을 통해 다양한 선택과 기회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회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을 디자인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은 이렇게 축복이지만 동시에 도전과 어려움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하면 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삶은 축복이다 라는 의미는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고 부당하다고 생각되더라도 삶은 거룩한 것이며 서로 축하하는 게 마땅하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한다. 삶을 소중히 여기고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축복받은 나머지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